자, 이번에 볼 유즈맵은 아이어 행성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육 인용 유즈맵 혼자서 플레이를 하고요. 저번에 테란으로 플레이를 해봤었는데 이번에는 프로토스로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위에 타이머가 생겨났고 오십 분부터 컴퓨터 유닛이 등장을 합니다. 한 시에서 등장을 해요. 여기 배틀한테 가면 드론을 받을 수가 있어서 받아서 플레이를 해주면 되고요. 게이트웨이 짓고 쉴드 배터리가 일꾼입니다. 일꾼. 가격은 백오십 원. 테사다를 이쪽에 배치를 해서 유닛들의 어그로 끌어주고요. 컴퓨터 유닛은 한 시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유닛한테 어그로가 끌립니다. 그래서 테사다르를 최대한 벽 쪽에 붙여주는 거죠. 쉴드 배터리 가격은 백오십 원. 그리고 이게 동시에 지으면, 그러니까 여러 개 지으면 건물이 다 없어지면서 일꾼이 하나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건설을 해줘야 됩니다. 위 타이머는 오십 분부터 컴퓨터 유닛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zealot을 때리지 않고 이 테사를 때리려고 하다가 입구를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여덟 개 뽑고 그 다음에 zealot 두 개 이쪽까지 막아줘야 되고요. 근거리 저글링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아주면 되겠죠. zealot 데미지는 이십이, 테사다르 데미지 사십입니다. 자, 이제 일꾼 열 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입구에 막혀서 못 들어오고 있고, 저글링 체력 오십에 데미지 삼입니다. 일꾼은 열다섯 개까지 전부 다 뽑았습니다. 이제는 테크 올려주면 되고요. 이 맵은 컴퓨터 유닛이 cloaking 유닛을 못 보기 때문에 다크 템플러를 먼저 뽑아주면 됩니다. 아둔 짓고 아카이브 지어서 이제 Dark Templar랑 High Templar 뽑아주면 되겠죠. 게이트웨이는 두 개 가서 유닛들 빨리빨리 뽑아주게 하겠습니다. 포지까지 지어주고요. 그리고 pylon이 좀 단단하기 때문에 벽에 지어서 나중에 나올, 나중에 올 뮤탈리스크를 대비를 하겠습니다. 닥템 가격은 백이십 미네랄, 원거리 히드라리스크 등장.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다크템플러 데미지 삼십의 개수는 오입니다. 오.
업그레이드 완료.
히드라 데미지 육.
업그레이드 완료.
보스 스크류바 아칸입니다. 아칸.
업그레이드 완료.
닥템 요정도까지 뽑고 이제는 공중 대비를 해야겠죠. 어? 어 이게 하이템플러가, 아, 테사다르가 죽을 줄 몰랐네. 아마 어그로가 끌려, 끌려서 그런 것 같고요. 됐다.
업그레이드 완료.
타겟 짓고 이제 공중 대비를 합시다. 아칸 만들어서.
약한 데미지는 업그레이드까지 합쳐서 삼십사 정도. Corsair 뽑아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플리피콘, Arbiter Tribunal까지 뽑아주면 좋습니다. 울트라 데미지 백팔, 아, 체력 백팔십에 데미지 이십오. Arbiter를 먼저 뽑죠. 은폐장에 숨어 있어야 될 듯 하고요. Probe. 가끔씩 막 probe만 점사하러 올 수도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Arbiter 가격은 오백 원. 닥템만 뽑아놓으면 알아서 이렇게 때리니까 쉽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유닛 제한이 있어서 닥템을 더 뽑지는 못합니다. Arbiter 나오고 캐리어도 뽑아주도록 하죠. 코인. 아, 여기로 세구나. 와, 아, Probe 죽을 뻔했네. 객사당할 뻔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원거리 Mutalisk 대비 했는지 물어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Corsair도 데미지가 꽤 준수하고요. 피 팔십입니다. 뮤탈 데미지 십. Pylon 이렇게 몸빵 삼아서 하면 쉽죠.
업그레이드 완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위 타이머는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Interceptor는 데미지 구에 개수 일, Dragoon 데미지 삼십.
그 다음에 로보틱스 유닛들도 한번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강화된 뮤탈리스크 피해가 삼백. 일단은 무난히 버텨냈습니다. pylon 몸빵을 쓰는 게 종종 잘 맞기는 해요. 구십 원짜리 건물로 잘 효율적으로 막아냈고요. 버거라 보스 체력이 높은 그냥 몸빵 유닛이고, 요놈을 hallucination 써가지고 오히려 이 아군 몸빵으로 써도 되기는 합니다. 근데 뭐 굳이 뭐 그렇게 하지는 않아도 되고요. 보스 스나이퍼 체력 천이자 데미지도 천입니다. 강화된 울트라리스크 등장. 파워 데미지 십팔, 공중은 사십육이고요. 자, 요놈 잡아줘야 됩니다. 체력 천짜리. 닥템으로 잘라주면 좋아요. 잡아냈고요. 자, 뮤탈리스크 오고 있습니다. 쉽게 컷. 리콜 마나는 백오십. 푸른 전기톱은 열 개가 최대. 아, 아카는 열 개가 끝이고, scarab 데미지 사십에 계속. 와, scarab 만드는데 십오 원 들어? 다이나믹 bomber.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웰체의 촉수, 초웰, 초월체의 군락, 초월체 이쪽에 있고, 이 오버마인드가 그 체력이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방어력이 한 오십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프로토스 유닛 중에 데미지가 오십이 넘는 게, 풀업 기준으로 오십이 넘는 게 리버밖에 없습니다. 삼업 찍으면 오십오인데 그걸로 요거 한 세월대로도 안 부러지긴 하더라고요. 나중에 막판에 시간 남을 때 가서 리콜 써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그럼 사업이랑 뭐 발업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다 정리가 됐네요. 이게 타이머는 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히드라리스크. 이거 그냥 리콜 한번 해볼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커세어 커세어도 같이 리콜 되게 해줘야겠다. 닥템은 이, 이쪽에 일단 둘게요. 닥템 빼고 이쪽에만 딱 그거 뭐야 리콜 쓰, 써가지고 한번 저거 초월체 쪽에 공격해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아, 아, 이 하필, 야, 이 하필 이걸 때려버리네. 안쪽에 들어가서 지금 어, 이렇게 하는 거고, 뭐, 뭐 하이브를 부수거나 뭐 해도 상관없고요. 제가 이거 치트키 쓰고 초월체도 한번 부숴봤는데 뭐 있지는 않습니다. 체력이 안 깎이잖아요. 보면 방어력이 굉장히 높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spawning pool은 무적입니다. 무적. 여기 spore도 무적이고요. sunken은 때릴 수 있긴 한데 요거는 닥템으로 때리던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초월체 요거라도 때릴까? 자, 뭐 하이브 부수긴 했습니다. 뭐 달라지는 건 없고요. 아, 여기에는 또 이 초월체가 detector긴 한데 이걸 또 못 때리나 보네. 가 아니라 이상 유닛이라서 안 때리는 거였구나. 자, 비 세 칸 같습니다. 세 칸. 방업을 찍으면 좀 오래 버텼으려나? 아무튼 탱크, 테란의 탱크 아니면 이 하이브는, 아, 초월체는 부수기가 어려울 것 같네요. 웹 마나 백.
아이어 행성에서 살아남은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승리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오케이, 영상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지지.